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제 육 개월 전에 칠 개월이 좀 다 돼가는 것 같아요. 그때 그 합식한 아이들 잘 자라고 있는 모습 영상이 좀 담아봤습니다. 요 아이는 마이웨이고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바이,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데요. 그때 당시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 색감도 예쁘고 자구들도 엄청 많이 달고 있었고요. 요 마이웨이도 자구들이 많이 달고 있었어요. 어느 정도 이제 키우다 보니까 조금 비좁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호랑이 발톱 바위솔 모주를 따로 분리를 해서 다른 데다가 심어줬는데요. 그 모주는 갔어요. 가고 없고요. 여기, 어, 자구들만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키는 안 크지만 잘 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마이웨이도 어, 자구들이 참 많이 컸어요. 지금 이제 요 자구들이 다 이거 다 큰 거예요. 예, 많이 풍성해졌고요. 또 수형도 멋지게 늘어지면서 이렇게 목질화로, 어, 커가는 중이랍니다. 이게 보면은 또 초록초록한 게 이게 지금 커가는 중이고요. 여기 또 그 지금 이렇게, 어, 목질화로 지금 커가는 중 같아요. 이게 하엽이 제, 거기 하엽지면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잎들이 나온 건데요. 저는 이게 클 줄 알았어요. 근데, 어, 안 크고 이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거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이고요. 음, 보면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색감 보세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색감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핑크색도 좀 보이고 주황색도 좀 보이고 노란색도 보이고 이렇게 해서요. 또 초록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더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키우기가 참 무난하더라고요. 여름에 그 한여름에 병충해도 없었고요. 지금도 그냥 베란다에 놓고 키우는데요. 어, 진짜, 어, 이 아이는, 어, 참 무탈하게 잘 자라요. 수형도 조금 이제 좀 많이 늘어졌어요. 이렇게 수형 보세요. 수형이 이렇게 쫙 늘어지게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잎꽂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저는 지금까지 이제 잎꽂이를 해보기는 하는데요. 지금까지 성공은 못 해봤고요. 그 적심은 안 해봤어요. 왜냐면은 이제 적심한다고 다 이렇게, 어, 적심하다 보면은 수형이 다, 어, 예쁘게 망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수, 음, 적심은, 음, 안 해봤고요. 잎꽂이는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물은 한 두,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어, 얘를 많이 주면 두 번 정도 주고요. 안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정도. 어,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한, 한 달에 두 번 정도, 어, 주고 키우면 좋고요. 햇볕이 좀 드는 곳에, 어, 키우면 좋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수형이 진짜 예뻐요. 많이 컸죠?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여기까지 지금 늘어졌거든요. 많이 컸어요. 조금 이제 이런 자구들이 많이 자라면은, 어, 요 바위솔들이 못 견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내년 봄쯤은 바위솔들은 따로 뽑아서 다른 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이웨이를 처음에는 그냥 신기해서 이렇게 데려다가 키운 건데요. 키우다 보니까, 어, 정이 가더라고요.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. 너무 이쁘죠? 색깔. 키우기도 정말 편하답니다. 그냥 물 줄 때가 되면은요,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잎이 조금 쪼글거려요. 그때 이제 물 듬뿍 주면 되고요. 이렇게 올, 어, 올 겨울을 처음 나는데요. 이렇게 그냥 베란다에다가 지금까지 놓고 키우거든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요 바위솔들도 이렇게 옷 자라요. 이렇게 저는 바위솔들이 올해 처음으로 키워봤는데요. 잘 안 되더라고요. 다 갔어요. 다른 바위솔들은. 그 예쁜 호랑이 발톱 바위솔도 가고요. 다 갔어요.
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어, 늘어지면서 이렇게 목질화로 어, 커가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지금 커가는 중이고요. 여름은 이제 잘 견뎌냈으니까요. 겨울에는 글쎄요, 또 어, 첫 겨울이라 데려다가 첫 겨울이라 또 좀 신경이 쓰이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베란다에서 이렇게 지금까지 잘 자라는 거 보면은 베란다에 그냥 쭉 놓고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포터를 데려다가 합식을 해준 건데요. 많이 풍성해졌어요. 이렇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하고 마이웨이 합식한 아이들 잘 자라고 있는 모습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